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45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키퍼와 1대1!
자, 돌파하고 슈팅까지 가나요?
일단 걷어냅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공간을 노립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슈팅! 골키퍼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빠르게 올리죠.
역습 나가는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때립니다.
아, 이거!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아스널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실점도 실점입니다만 그 내용 자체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결국 패스미스가 화근이 됐습니다.
아, 실점하는 과정이 대단히 아쉽죠. 미드필드에서의 평소답지 않은 패스미스가 실점의 출발점이 됐기 때문에
슈팅! 볼터치 이후에 슈팅까지 이어지는 동작은 굉장히 빨랐습니다.
볼을 받자마자 슈팅으로 연결했어요. 그 찰나에 이렇게 날카로운 슛, 대단하네요.
주드 벨링엄 중거리 슈팅까지 시도해봤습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프랭크 램파드, 자, 역습인데요. 스루 패스. 뒷공간으로 지금 열려있는데요. 때립니다. 막아냈습니다.
받아야죠.
마르틴 외데고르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르로이 자네. 수비 인원 늘려서 공을 뺏어 보는데요. 벤 화이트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낮게 크로스. 스루 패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뒷공간으로
흐름 좋은데요.
김민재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주드 벨링엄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흘러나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잘 막아줬습니다. 자네
만들 수 있나요?
올립니다. 걷어냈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받았는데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네, 잘 봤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후반 들어서 볼에 대한 집중력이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찔러줍니다. 지금은 정확도가 조금 아쉽습니다. 데니스 자카리아, 프랭크 램파드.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주드 벨링엄 찔러줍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길게 앞쪽으로 투입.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마르티넬리 중앙으로 슛!
오, 좋아요.
좋은 슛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반전이 끝납니다. 1대0으로 전반전 마무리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공수가 교대되는 와중에서 한 골을 앞서고 있거든요. 앞으로는 수비적으로 운영할 수도 있겠지만 한 골 차이인 만큼 아직 불안한 부분은 남아 있습니다.
1대0으로 전반전을 마칩니다. 나머지 45분 경기 출발합니다. 아스널 현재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연결이 안 되는군요. 주드 벨링엄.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자, 슈팅까지 가나요? 자, 갑니다. 램스데일.
옵사이드인가요?
프랭크 램파드. 데니스 자카리아. 받을 수 있을지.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손흥민 크로스.
아!
위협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아스널 대처가 좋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스루 패스합니다. 공 투입됩니다. 아스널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올렉산드르 진첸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디오구 달로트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데얀 클루셉스키 붙었죠. 데니스 자카리아. 자네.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7, Son Heung-min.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Number 21, number 10. Coming on the field, number 9, Mbappe.
자, 왼쪽 봤어요.
Number 18, Anthony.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Number 23, De Bruyne.
디오구 달로트.
Substitutions taking place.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0,987.
아스널 아직까지 선수 교체 카드는 남아있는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패스 좋은데요? 자, 오른쪽 봤어요. 디오구 달롯 헤더! 음바페, 지금 슛은 아쉬웠지만 그래도 크로스는 참 좋았습니다.
크로스 정말 좋았네요. 저런 타이밍이라면 수비가 쉽지 않죠.
패스 빠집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끊어냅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찔러주는데요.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자네 공을 가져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킬리안 음바페!
아우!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지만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5, Sane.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27, substitution in progress.
네, 찔러주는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패스가 끊어졌습니다. 안토니 크로스. 받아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야, 여기서 동점을 만듭니다. 좋은 퍼스트 터치에 이어서 슛까지 완벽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데이비스, 음바페
여기 중요한데요.
흘러나왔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스루 패스 받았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로사노, 이르빙 로사노 크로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보기는 잘 봤는데요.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뒷공간으로 가브리엘 제수스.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파울 선언 나오나요?
카드는 주지 않는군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7, Zakaria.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자, 이건 있어요.
발밑을 노린 슛!
number 13, Frenkie de Jong. Substitution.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데이비스, 로사노, 이르빙 로사노 크로스. 좋은 수비 그리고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역습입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자, 왼쪽 봤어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휘슬이 울렸습니다. 동점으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